녹화가 안 되시면은 그냥 진행을 해주시고 결과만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세요. 캡처를 할 수 있으면 결과를 캡처를 해가지고 디코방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2대5로 졌어요? 2대5로 졌습니까? 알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얌점얌점님이 2골, 트라이엄프님이 5골. 아, 그래도 2골이나 넣으셨네. 대단하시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패자 인터뷰 하겠습니다. 얌점얌점님 어땠습니까? <laughs> 트라이엄프님. 얌점 트라이엄프님은 한마디로 이거였다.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트라이엄프를 상대하는 거는 이거였다. 네모였다.
삐! 삐삐삐 삐.
트라이엄프님을 상대하는 것은 응? 이었다. 왜 이렇게
응?
응?
뭐지?
응?
응?
뭐지? 이런 골들을 많이 먹히셨나봐요.
꼴이네?
어떻게 이게 들어가지? 약간 그런 골들을 많이 먹히셨나봐. 후반 초반, 그러니까 내가 딱 깜짝 놀랐던 게 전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1대 0이라고 하시는 거야. 먼저 넣으셨대. 오, 괜찮구나. 잘 되시겠구나 싶었는데, 아, 후반 초반까지 3대 2였다고. 4대 2로 끝나는데 마지막까지 굳이 그 골을 넣으셨다고. 지금 트라이엄프님이 득점이 엄청납니다. <laughs> 독보적이야. 2등과, 그러니까 오늘 경기 빼고 저희가 저번 주 경기까지만 했을 때 2등과 득점이 2배가 차이가 납니다. 2배 이상이. 헌터님이 6골, 6대 6골에 실점 0인데 트라이엄프님이 14골에 실점 0입니다. 이 정도다 지금. 자, 두 번째 경기 패드행님 계신가요? 패드행님? 패드행님 아무시나? 저번에 무슨 얘기 하셨었나? 혹시 기억나시는 분? 나한테 뭐 얘기했었나? 원래 경기 시간 15분이기 때문에 15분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20분이네요 지금. 채팅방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채팅방에도 패드행님은 안 계시네요. 일단은 대장이 들어가라. 대장이 3대0 처리를 해놓을 테니까, 대장이는 뭐 바쁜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대장님은 0대3 처리를 해놓겠습니다. 자, 제 3경기를 좀 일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3경기 리버풀님 대 이제 스터리치님이죠. 패드행님 대, 아니, 패드행님이 아니라 스터리치님 대 리버풀, 리버풀 대 스터리치. 그러니까 피카님과 디컨터님입니다. 예. 재경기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그 두 분의 경기입니다. 저번에 어떻게 경기가, 뭐 본인들 말로는 뭐 그냥 무승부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셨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헌터님 이기지 않을까?
정말 제대로 진지 빨고 한다면은 일단 그런 생각인데, 이런 되게 편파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객관적이지 않나요? <laughs> 어쨌든 자, 시작했습니다. 살짝 렉이 걸리긴 합니다. 이 화면 공유라는 게 그렇게 뭐 이게 관전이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 프레임도 드랍이 되면서 끊기는 현상들이 일어나지만 참을성을 갖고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롱패스를 했네요. 리버풀이 이런 플레이를 선호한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좋습니다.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나 아웃. 자, 다시 한번 코너킥을 가져가면서 가까이 있는 선수에게 주면서 올려줍니다. 후백 네베스가 과연, 리차스. 안전한 세이브죠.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볼 잘 살렸네요. 예, 골키퍼에 주면서. 맨디 선수 자가 치유하죠? 예, 분명히 십자가가 떠 있었는데 바로 힐링 되네요. 바로 이제 났습니다. 프레임 드랍 너무 심합니다. 피오는 빨리 관전 모드를 만들어라. 이거 뭐 답답해서 이 게임을 뭐 볼 수가 있겠나? 뭐 소리도 안 나오고. 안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원래 EPL 이제 뻥글랜드라고 하죠. 이제 뻥글랜드. 전술적으로는 이제 run and gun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Run and gun. 그 gun and run인가? Gun and run인가? 그러니까 하여튼 이제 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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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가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를, 긴 패스를 줘가지고 역습하는 그런 식의 이제 축구를 구사하는데, 헌터님이 그런 축구를 구사하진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건앤 로지스입니까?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헌터님은 그 클롭의 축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Gegenpressing, 압박하는 축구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가 할 때도 항상 약간 답답하다는 느낌을 들어. 너무 이게 막 이렇게 너무 이게 압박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건앤로지스 그룹이라고요? 동생아 지금은 확인할 수 없으니까 이따가 뭐 리그 끝나거나 그때 얘기하렴. 그런 거는. 자, 어쨌든 뿌띠가 올려주고 다시 한번 뿌띠에게, 뿌띠가 밀러에게, 밀러가 올라옵니다. 밀러 선수가 은근히 되게 좋더라고. 진짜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박지성? 박지성 상위 호환? 저번에 피카님과도 얘기를 한번 했었지만, 정말 열심히 뛰어줍니다. 정말 그 특성 중에 제가 알기로는 피파에선가 엔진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많이 뛰어다닐 수 있는 그런 선수예요. 움직임도 좋고, 그러니까 진짜 팀에서도 굳은 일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리버풀 경기를 매번 챙겨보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뭐 승자 인터뷰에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트라이엄프님 승자 인터뷰 안 했는데 오늘 패자 인터뷰 한번 해보실까요? 얌전얌전님? 이따가 게임 끝나고. 후백네베스 선수. 피카님이 저에게 그 미션을 걸었죠. 후백네베스로 5일 안에 숨골을 넣으면은, 그러니까 중거리 슛이죠. 중거리 슛, 저 아크 밖에서 중거리 슛 넣는다면 5,000원을 주겠다. 제가 한번 써보니까 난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분명히 슈팅이 좋은 느낌은 있습니다. 중거리 슈팅이 좋은 느낌은 있는데 뭔가 저랑은 맞지가 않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좋은 선수는 자기 손에 맞는 선수다. 아무리 남이 추천하고 그래도 자기 손에 안 맞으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안 쓰니만 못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선수는 자기가 써보고 쓸 수 있는 선수 한해서네요. 굳이 뭐 비싼 뭐 19토티 호날두 한번 써볼까 해가지고 돈 다 날리지 마시고 본인 재력 안에서 그런 걸 진행하도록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손흥민 선수 돌파합니다. 어느새 45분이네요. 생각보다 골이 잘 안 나와요. 역시 박빙이긴 박빙이네요. 르마르. 아, 이거 중요한 순간인데 이렇게 렉이 걸리지? 자, 후반전에 돌입했습니다. 자, 후반전에 과연 골이 몇 골이 나올지, 정말 0대0으로 끝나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둘 다 리버풀 팬이세요. 두 분 다. 두 분 다 리버풀 팬이시고, 콥이라고 하죠. 콥. 우리 콥들. You never walk alone. 우리 오프닝 영상에도 자기 그 각오 쓰라고 하니까 그거 썼죠. You never walk alone이라고. 무슨 개연성인지. 잠깐만, 골키퍼 나왔습니다. 앙리 선수 큐떡 골! 앙리의 큐떡! 스터리지 선수의 선취골로 경기를 이어갑니다. 아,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이게 리버풀 선수죠. 디컨터님이 주로 이게 좀 가끔 보면은 골키퍼를 자주 당깁니다. 밖으로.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전략적인 이제 포메이션 변경이, 그 포지셔닝의 변경이 있습니다. 후백 네베스를 더 내리고, 뭐죠? 선수를 바꾸는 건가요? 마크 리처즈를 안쪽으로 내려오고, 후백 네베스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맨디를 왼쪽으로, 네베스를 콰드라도로 변경합니다. 아, 페댕님 너무 늦었는데? 두 번째 경기인데 대장님 기다리다 가셨어요.
가봐야 할 것 같다고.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아, 외식하다 오셔가지고 어쩔 수 없죠. 그냥 맛있는 거 드셨으니까. 치킨머장님이 우승한 걸로 처리가 됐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뭐 대장님 뭐 시작부터 오셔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계셨고, 그러셨는데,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피카님의 선취골로, 예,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괜찮습니다. 뭐 그래도 오셨으니까. 예. 자, 일단 선수 변경과, 예, 포지셔닝 변경이 있었는데 제대로, 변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투톱을 바꾸신 것 같아. 아, 콰드라드로, 아, 교체에 들어온 선수가 또 한번 휘저으려고. 그래서 그 사이 무슨 일이 있었죠? 아, 모장이 어린 친구니까. 또 PC방 가서 기다린 걸 수 있어. 그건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예. <clears throat> 얌전님이랑 경기를 하시려면은, 마지막 경기 다음 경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내일 경기를 오늘 미리 하시겠다는 거죠? 미리. 그거는 이제 두 분이 합의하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두 분이 가능하다, 두 분이 합의하셔가지고 괜찮다고 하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자, 의외로 리버풀님이 고전하고 계세요. 의외의 모습입니다. 정보를 드리자면 리버풀님은 이미 챌린저도 한번 갔다 오신 분입니다. 혹시 몰라도 알겠습니다. 그럼 두 분 합의하에, 그러면은 아마 이거 다음에 혁준님과 피카님도 내일 경기를 미리 미리 하십니다. 아, 이제 피카님이 중계하시는 겁니다. 피카님이 중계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자, 아, 가고 있고요. 자, 안 풀리네, 안 풀리네. 패스가 제대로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리버풀님. 아, 헌터님. 이거 지금 방금 보셨나요? 방금 보셨나요? 방금도 올라왔죠? 방금 골키퍼로 보시면은 이거 아까 보시면 골키퍼가 올라와 있었어요. 아!
골키퍼의 빠른 전진이 공을 클리어할 수 있게 도와준 것 같습니다. 아, 좋았었는데 빠른 판단 좋았네요. 콰드라도. 아, 다 빠르죠? 치고 들어갑니다. 아, 까비. 아주 아깝습니다. <laughs> 전문적인 해설용은 아니지만, 전문적으로 까비라는 얘기는 안 하지만, 뭐, 내 방이니까 어떻습니까? 자, 과연, 아, 놓쳤습니다. 너무나도 아쉬운 살라의 슈팅이었나요? 아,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음바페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음바페 치고 들어갑니다. 아, 나이스 태클. 태클 아주 좋았습니다. 굴리트, 푸띠, 살라, 손흥민, 호나우두, 과연 누구에게? 살라, 손흥민, 아, 골! 골키퍼가 힘도 못 쓰는 완벽한 마무리! 손흥민! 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아, 이거 87분에 야, 패스 너무 좋았죠? 유기적으로 호나우두, 살라, 손흥민에 이어지는 이제 주로 이제 2대 1 패스이긴 한데 QS, QS, QS 이런 식으로 전진해가면서 들어가면서 주는 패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과연 학주님의, 얌전얌전님의, 얀첼로티님의 예언이 적중할 것인지. 아, 아직 3분이 남아있긴 하는데 축구는 공이 둥굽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 끝까지 봐야 합니다. 마지막에 갑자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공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피카님 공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콰드라도. 아! 뺏겼네요. 콰드라도 다시 포그바. 기회는 과연 누구에게? 기회는 과연 누구에게? 뿌띠? 굴리트? 아, 너무 돌렸습니다. 중앙에서. 좀 더 공격적으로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자, 경기는 서로 공격 선택 한 번씩 해주고, 얌전얌전의 예상에 적중! 피카니가 하사님 리버풀 대 스터리지 1대1로 마무리 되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무자 인터뷰. 피카니가 딕딕이, 딕딕이. <laughs> 헌터님, 오늘,
명경기였어.
피카님 먼저 그러면 말씀하시겠어요?
명경기였다. 예.
아, 먼저 하시죠. 저 잠깐 카톡 좀.
제가 먼저 할까요? <clears throat> 우선 방송에서 워낙 같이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서로 플레이를 너무 잘 알아가지고 피카님도 개인기를 줄이고 저도 제가 잘 쓰는 거를 줄이면서 플레이하다 보니까 보는 사람은 좀 막막하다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손가락이 너무 아팠어요, 처음에 진짜.
수비하는데 좀 집중을 해서 그런 건가요? 손가락이 왜 아팠을까요?
저도 수비 중심이었고 피카님도 저를 되게 잘 막아주셨고 했는데 마지막에 운 좋게 그냥 손흥민
솔직히 키보드로, 그렇죠. 전 개인적으로 진짜 깔끔한
네, 저도 개인적으로 만족은 하지만 네네.
패스 속에서 깔끔한 마무리. 너무 좋았습니다. 호나우두, 살라, 손흥민에 이어지는 그 패스 너무 좋았거든요. 아, 혹시나 기대를 했었습니다. 3분이 남았길래 한 골이 더 나오지 않을까.
저도 사실 딱 한 번 뒤로 돌리고 찰 생각이었는데 그때 휘슬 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순간이 너무 아쉽더라고. 뒤로 뺀 순간에 아, 이거 심판이 끝낼 것 같은데? 그런데 역시 가차없는 심판이죠. 예.
네, 아 너무 아쉬웠어요 그때.
그럼 본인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피카님이 자기 잘하는 걸 완벽하게 안 하고 클래식하게 딱 들어오는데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예, 완전 중립이세요. 저분 저 막 그래요. 네. 그러니까 피카님이 개인기를 안 하고 클래식하게 들어오는데 직선적으로 들어올 때 갑자기 또 개인기를 할까봐
그치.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거리를 두면서 이제 수비를 하다 보니까 없어요.
그게 힘든 거예요. 그리고 수비가, 그리고 키보드 수비가 손가락이 많이 아픕니다. <laughs> 손가락이.
네, 제가 키보드 유저다 보니까 너무 네, 좀
피카님 이제 패드 유저시죠. 자, 그럼 본인 오늘 플레이에는 많이 만족을 못 하시겠네요, 그러면은.
아, 만족. 그러니까 저는 최소한 무승부만 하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사실 최소의 성과는 거둔 것 같아서 그건 다행이고.
선방은 했다.
네, 그죠. 호나우두로 1대1 찬스 맞았을 때가 있었었는데 그래서 안 됐고.
그쵸. 좀 아쉬운 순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본인은
피카님도 아쉬운 순간이 많았고 저도 좀 있었고 해서 저는 만족합니다.
만족을 하신다고 하네요. 무승부에. 저는 좀 의외네요. 어쨌든 피카님 어떻습니까?
아, 저는 오늘 대회 이거 전부터 한 6시부터 계속 게임을 했거든요.
아, 손을 계속 풀고 있었다. 6시부터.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오늘이, 그날이 아니야.
아, 오늘 하필 그날이 아니었어. 오늘 하필 그날이 아니었어.
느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저희 방의 구티죠. 저희 방의 구티? 되는 날에는 진짜 날아다닙니다, 진짜. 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막, 돌고 돌고 그냥 띄우고 막 그냥 그날 막 그냥 난리인데 오늘이 그날이 아니었다.
폰 쓰고 날라다니지. <laughs>
오늘 공식 경기라는데 진짜 계속 지고, 저 지금 원래 그 리버풀 아이디 있잖아요, 제 거.
그쵸, 그쵸.
네.
예, 그걸로 손을 풀다가 브론즈인데도 계속 지는 거예요. 아, 그래가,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 아이디로 했는데 이 아이디가 은장인데 지금 은장으로도 계속 지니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대회 때 이제 제가 오늘 그 뭐지? 디컨터님 먼저 했잖아요. 할 때,
그쵸.
도저히 내 플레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럼 개인기가 안 나왔던 이유가 그거였습니까? 오늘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 일부러 안 쓴 것도 있죠. 일부러 안 쓴 것도 있고, 디컨터님이 굉장히 또 실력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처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전술에서도, 제가 전술 그거를 잘 안 건드리거든요.
원래 기본 전술을,
웬만한 강적이 아닌 이상. 예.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잘 안 건드리는데, 하실 때 보시면은, 원래 제가 4-2-3-1로, 4-1-2-3으로 했다가 처음에 이게 공격적 수비적으로 바꾸는 게 있어요.
네네네.
그거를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수비적으로 해서 경기를 좀 약간 역습 위주로 개인기를 못 쓰니까 지금은. 그래도 롱패스는 그나마 이제 손발을 덜 받으니까 최대한 롱패스 위주로 풀어가려 했는데, 아, 네.
그건 뭐, 시야와 관련된 그거니까.
네, 그렇죠. 근데 중간에 또 미니맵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아니, 시스템 자체에서 안 나왔어요. 아예 미니맵 자체가.
그건 저도 캐치를 못했네요. 중간에.
네. 제가 그래서 마우스로 막 표시까지 했었는데, 아, 또 이것 때문에 또 재경기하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다행히 또 행운의 선취골을 넣어서 바로 잠궈버렸.
그렇죠. 선식, 장공, 뭐, 어쨌든 저희 리그에서는, 이런 것도 다 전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잠궜죠. <laughs> 5백으로.
잠그는 거, 좀, 텐백을 세운다, 버스를 세운다든지, 이겨야 되잖아. 잘하는 사람을 상대로 이겨야 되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 전술이라고 이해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제재는 따로 안 합니다.
그렇죠.
근데 누가 봐도 만약에 굳이 세울 필요가 없는데 막 좀 그냥 눈살이 찌푸려지는 경기를 한다면은 그거는 뭐 얘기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그건 이제 승점에 대해서 감점 처리를 할 겁니다.
네.
그거는 뭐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물어보고 뭐 제 단독으로 진행하지는 않을 거고요.
네.
예. 그때 헌터님이랑도 붙지 않으셨나요? 그때? 그때 결과
네, 저랑 붙었었죠.
누가 이기셨죠?
2라운드 때.
어떻게 되셨지?
제가 운 좋게 4대2로 이겼지만
그때 헌터님이 그쵸.
좋았다.
어쨌든 페데님도 다크호스라면 다크호스입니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실력 괜찮으신 분이에요. 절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되게 잘하세요. 오늘 플레이만 봐도 그냥 우당탕 골이 없었잖아요. 별로 진짜.
그쵸. 오늘 4대 0이시고요. 4대 0.
와.
이거는 이제 내 명일 경기. 내일 경기를 미리 처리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내일 두 경기가 비게 됩니다. 두 경기가 아니라 내일 세 경기가 비는 건가요? 내일은? 어차피 재수가 내일도 승리를 한 걸로 치게 되니까 내일 경기는
한 경기나. 한 경기.
저랑 트라이엄프님밖에 없어요.
예, 그게 내일 빅매치입니다.
와, 빅매치네요.
뭘 빅매치야. 좀 달리는 경기지.
아,
솔직히 빅매치입니다.
디컨터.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laughs>
리버풀과 트라이어프 두 분 다 챌린저지 않겠습니까?
아,
아니, 저는 마지막에 겨우 들어간 챌린지고 트라이엄프님은 이미 챌린지 상태로 오래
와,
예, 예.
계셨고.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거의 뭐, 지금 EPL로 따지면, 약간, 맨시티 대 리버풀 정도는 되지 않나.
아, 그럼 제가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말하면
우승 경쟁을 다투고 있는. 물론, 디컨터님이 리버풀.
학주님께서 맨시티 팬이니까 또 학주님은 트라이엄프님 응원하실 것 같고.
혁주님은 기분이 나쁠 수가 있죠. 근데, 혁주님 기분이 좋아야지. 왜냐면 맨시티가 트라이엄프님이야. <laughs> 어? 본인 기준에서는 기뻐야지. 본인 기준에서는 기뻐야지. <laughs>
그러니까 내 발 뻗고 잘 준비하고 있어야지.
EPL에서 실제 전력은 맨시티가 조금 높은 게 사실이죠.
훨씬 좋죠. 훨씬 좋아.
하지만 작년 시즌 어떻게 됐습니까? 챔스 포함해서 리그까지 4경기 동안 리버풀이 무려 3승 1무를 달성하는. 3승 1패였나요? 3승 1패였던 것
근데 리그 우승은 맨시티가 한 거죠?
다 사랑하지만.
같아요. 어쨌든 내일 경기로 인해서 뭐 리그 우승이 판가름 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대 전적에 있어서는 그렇다.
그쵸.
리버풀이 조금 더 우세할 수가 있다.
그렇다.
예.
약간 전형적인 정신승리적 발언인 것 같긴 한데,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제 경기도 아닌데 제가 정신 승리를 왜 하죠? <laughs> 그렇다.
한테 독박 씌우는 거 아니야? 이러다 피카님?
잠깐만, 근데 그때 골키퍼가 카리우스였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카리우스가 있어도, 예, 예, 카리우스가 있어도 맨시티는, 예, 3승 1패로 잡았다.
미뇰레로 가다가 마지막은 이렇게 중후반부터는 카리우스로 갔죠.
누가 챔스 얘기를 꺼내신 거예요? 챔스 7회 미만 우승은 좀 얌전얌전님이 그러십니다. <laughs> 이제 각자 팀의 이제 부심들을 부리기 시작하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분이 얀첼로티신가요?
네,
예, 얌전님, 얌전님.
밀란은 뭐, 한 12년 전으로 돌아가 보고 싶네요. 예, 축구로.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죠. 1절, 2절, 3절, 4절, 4절, 큰절, 그랜절까지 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나 수고하셨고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리그 열심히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물론 내가 상금을 걸긴 했어. 당연히 뭐 열심히 하겠지만, 좋습니다.